그걸 책임지셔야 돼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니, 지난번에도 책임지라고 하더만은.
아니, 대북송금이 도대체 몇 년 지난 얘기입니까? 대북송금을 아직도 우려먹습니까? 국민들 실망할 겁니다.
기호 오 번 심상정, 기호 오 번 심상정.
앞으로 대통령 돼서 뭘 할 것인지를 말씀하셔야지. 선거 때마다 대북송금 얘기 계속 대탕삼탕하면 무능한 대통령들이지 뭐예요, 그게. 저기 홍 후보님, 그렇게 웃어서 넘기실 일이 아닙니다.
예, 예. 아니,
대한민국 모든 딸에게 이 자리에서 사과하십시오.
아니, 그걸 사과하라 그러면 어떡합니까?
여성을 종으로 만드는 것이 strongman인가 보죠. 수많은 여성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 내가 정말 그, 아니, 여성들한테 그게 말이 잘못됐다면 내가 사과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기회를 드릴 테니까 시간도 많이 남으셨는데 사과 한마디 하세요. 네.
<laughs> 자, 예, 예.
다시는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먼저 토론에 앞서 국민 여러분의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저는 성폭력 범죄를 공모한 후보를 경쟁 후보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오늘 홍준표 후보하고는 토론하지 않겠습니다. 동성애 논의가 좀 있었는데요.
예.
저는 동성애는 찬성이나 반대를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라고 봅니다. 성정체성은 말 그대로 정체성입니다.
예.
저는 이성애자지만 성소수자들의 인권과 자유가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예.
그런 점에서 차별금지법 일 분 더 쓰겠습니다.
시간 다 됐습니다. 그러시죠.
예. 홍 후보님은 주적이 노조입니까? 주적이 노조예요? 강한 노조 때문에 망했다고 하면 우리보다 노조가 강한 독일은 진작에 망했어야 되고 스웨덴 불란서는 일찍이 망했어야 되는데 그 노조가 강한 나라는 지금 다 복지국가가 돼 있고 경제 위기에서 튼튼하게 버티면서 경제 발전하고 있어요.
독일은 그래 불합리한 노조는 아니죠. 아니죠. 독일은 그래 불합리한 노조는 아니죠.
무슨 궤변입니까 도대체? 에?
궤변이 아니라 독일 노조는 아니, 말씀을 왜 그래 하세요?
궤변이 아니면 뭐예요? 가짜뉴스지. 홍 후보님, 지난번에 말씀하실 때 보니까 일부 노조원들이 비슷하게 월급 받는다고 분통을 터뜨리시던데 육체 노동자는 잔업특근하고 일요일도 없이 일하면 도지사보다 더 받으면 안 됩니까? 그게 니들이 노동자인데 감히 이런 노동자 천시 인식을 갖고 계신 거 아니에요?
저는 저는 그런 뜻이 아니고
아니, 홍 후보님은 수십 년 동안 그 당이 집권하면서 정경유착해서 재벌들 뒷바라지하고 그래서 경제 말아먹고 비정규직 늘리고 저임금 장시간 노동 강요하고 이렇게 해서 세계에서 가장 불평등한 나라를 만들었으면 부끄러운 줄 아셔야 돼요. 평상시에는 노동자들을 그렇게 천대하면서 선거 때만 되면 귀족 노조 타령하고 강성 노조 타령하고 색깔론 타령하고 그렇게 살지 마시고요.
이 토론하는 거는 적절치 않, 않습니다.
예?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렇게 살지 마시고 노동권은 헌법에서 보장된 권리입니다. 그거를 부정하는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 될 기본 자격이 안 됐다고 생각해요.
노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고 노조의 부당한 행동을
그 부당한 걸 왜 홍 후보가 판단합니까? 왜?
자, 심상정 후보.
진주의료원 돈 먹는 하마다 문 닫길 잘했다 했는데 그럼 대통령 되시면은 의료원 다 폐쇄하실 거예요?
네.
그런 억지적인 억지 주장은 안 되죠.
그럼,
진주의료원은 강성 귀족노조입니다.
그러면 서울대병원도 강성노조인데 폐지하시겠습니까?
다르죠. 그런 식으로 경강부회를 하니까 문제가 크다는 거예요.
아, 경강부회가 아니라 저 홍 후보 하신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아니 그 기준대로 하면 민주노총 소속은 다 강성노조 아닙니까?
아니죠. 그거 아니.
그 홍 후보 논리대로 하면 다 폐쇄해야지.
아니, 놀면서 일 안 하고 도민들 세금만 축내니까.
그 얘기는 우리 도민들이 우리 홍 후보한테 하는 얘기예요. 도지사 뽑아놨더니 부패 비리 혐의로 재판이나 다니시면서 도지사 역할 제대로 못 하셨잖아요. 우리 유승민 후보님 가슴 아프시겠지만은 오늘 바른정당 의원들이 자기 당 후보가 지지율이 낮다고 해서 버리고 도주했어요. 집에 불 지르고 야반 도주한 격인데 저는 정치 철새 얘기는 많이 들어봤지만은 이런 식으로 경우가 없는 정치 행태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제가 다 분했어요. 이분들한테 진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살지 마시라. 정계 은퇴하시라. 저와 정의당 어렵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때론 정권 교체를 위해서 양보도 해야 했고 또 사표론 때문에 노력한 만큼 평가를 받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과감한 개혁을 원하신다면 과감한 변화의 리더십을 선택해 주십시오. 저 심상정 촛불 시민 여러분과 함께 노동이 당당한 나라, 우리 청년이 다시 사랑할 수 있는 나라, 내 삶을 바꾸는 대통령 꼭 되겠습니다.